안녕하세요. 이블락의 피더블유씨입니다. 오늘은 이걸 알아볼 거예요. LG사의 무선 충전 패드입니다. 어, 시중에선 약 칠천삼백 원 정도에 구할 수 있고요. 어, 보면은 출력 전압은 십 와트, 그리고 뭐 미약 전계 강도 무선 기기라고 적혀 있네요. 그리고 입력 전압은 오 볼트, 그러니까 십 와트 정도의 충전기를 꼽았으면 됩니다. 제가 쓰면서 한번 알아봤었는데요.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한 이 주인가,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썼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전 일단 아이폰을 쓰기 때문에 십 와트 충전을 쓸 수는 없지만 칠 점 오 와트 정도의 충전을 잘 뽑아내주더라고요. 칠천삼백 원 대비 가성비는 훌륭했습니다. 물론 이제 배송비가 붙으면 가격이 좀 올라가긴 하지만요. 제 핸드폰이 아이폰 에스이투인데, 어, 크기 딱 올려놓으면은 요 정도 크기가 됩니다. 요 정도 크기가 되고, 뭐, 그 케이스 씌웠을 때 또 충전 다 해도 되고요. 모델명이 LG 티피더블유씨 공이입니다. 제조국은 Made in China고요. 뭐 제조 연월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이천이십 년 삼월로 되어 있습니다. 일단 되게 가벼워요. 안에가 이게 장점인지 단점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되게 가볍고 얇습니다. 여기 보면 유에스비 C 타입 포트가 있고 밑에 이렇게 점착판이 네 개가 있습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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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잘 안 보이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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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. 뭐 별 문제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올려놨을 때도, 아, 이건, 이건 떨어지는구나. 어쨌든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하고요. 제가 쓰면서 단점이 좀 느껴졌던 게 일단 유에스비 C 타입 포트가 밑으로 내려와 있다 보니까 보면은 밑으로 좀 내려와 있죠. 치우쳐져 있으니까 이게, 어, 핸드폰에 충전기를 꼽았을 때 이렇게 위로 뜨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고, 두 번째 일단 번들 충전기를 안 줍니다. C타입이랑 아답터를 자기가 사서 써야 돼요. 보통은, 아니, 물론 이제 비싸진 않으니까 그런 걸 바라진 않는데 그래도 조금 아쉽죠. 뭐 그거 빼고는 다 완벽합니다. 뭐 옆에 그리고 이런 라이트 들어오는 것도 뭐, 뭐 근데 이게 라이트가 좀 밝다는 것도 좀 단점이자 장점일 것 같네요. 네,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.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뭐 댓글로 알려주세요. 제가 다 하나하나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그럼 끝!